떠볼까? 선생님 조금만 볼게. 예나 눈 얼마나 찌르나 한 번만 볼 거야. 눈 크게 한번 떠볼까? 조금 힘들지? 눈 한번 크게 떠볼까? 아니야, 근데 떠야 돼. <laughs> 안 뜨면 안 돼, 예나야. 앞에.
아니, 그렇게 하지 말고 앞에 앞에 대봐. 그리고
아, 애기가 떠야 돼요.
애기
왜냐면은 이게 찌르는 걸 봐야 돼서. 예나 못하겠어? 그럼 불 이게 좀 약하게 해볼까?
응.
알겠어. 반대쪽에 볼게요. 이거는 무슨 그림인지 보여?
아니요?
이거 잘 안 보여?
네.
그 위에는?
물고기요.
얘도 잘 안 보일까?
네.
어,
네, 1번 엔드로 출발.
<laughs> 잘했어, 일로와. 인사. 인터뷰할게요. <laughs> 저기요.
보여.
졸려?
응. 너무, 너무 일찍 잤나.
아잉. 일찍 일어난 거겠지. 예나 이제 오늘 병원 갔다가 내일 눈 수술할 건데 기분이 어때요?
안 좋아.
안 좋아?
응.
왜? 일어나봐. 일어나서 얘기해줘.
네, 안 좋아.
왜 안 좋아?
무서워.
아, 무서워서? 엄마 옆에 계속 있어줄게.
싫어.
그럼 집에 가, 엄마?
아니, 집에 가지 말아야 되는데 너무 무서워서 안 하고 싶어.
안 하고 싶어? 근데 하고 나면 이제 앞으로 눈 안 아파. 눈 속눈썹 눈 안 찔러. 예나 눈도
어떻게 수술하는데?
그냥 예나 자고 있으면 의사 선생님이 알아서 수술해 주셔. 예나 이렇게 꼭 자고 있으면 <laughs> 주사 맞고 자고 일어나면 수술 끝나.
꼭?
주사만 맞으면 돼?
주사 맞으면 다 끝나 있어.
에잉?
에잉?
뭐야. 주사만 맞아.
예나 주사 잘 맞잖아, 그지? 주사 맞으면, 주사 맞고 일어나면 다 끝나 있을 거야. 걱정하지 마. 예나 자고 있을 때 다 한대.
주사만 맞아?
응?
아, 뭐?
<laughs> 그랬군. 자.
근데 나 무서워.
<gasps> 안 무서워.
안 무서워?
안 무서워. 옷 갈아입는 게 뭐가 무서워. 갈아입읍시다.
모기?
꼬부기.
이 때문에 이거?
자, 차렷. 여기 보고.
<laughs>
<laughs>
나가야.
귀엽다. 헉, 병원 옷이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. <laughs>
<laughs> 나 방금 꼈어.
방금 꼈어?
무슨 뭐 있어?
망태 할아버지 숨어있어, 이불 속에?
어.
헉, 너무 무섭다. 봐서?
응.
입이 작아서겠지.
아니야. 됐어. 이거 뜯어줘. 나 먹게.
이건 먼저 먹어야지.
근데 엄청 많이 먹지.
응, 다 먹어. 그래야 키 커.
엄마는 이만큼 먹었지.
<laughs> 양쪽 다 수술한다는 뜻이래. 예서만 해? 예서보다 훨씬 작지. <laughs> 우리 집 예서.
안 돼?
웃겨주면 안 돼. 지금 자러 나갔잖아. 재우러. 이모가 재워주러 나갔잖아.
근데 아까 전에 기분 좋아서 놀았지.
응. 아니야, 아니야. 웃기면 안 돼.
근데 웃겨.
자야 돼.
정말 대화가
보여줘.
응? 만지지 마시라 그랬다니까.
근데 예나 왜 주사 맞을 때 울었어?
응. 무서워서.
무서워서.
너무 따끔해서.
너무 따끔했어.
근데 저번에 피 뽑은 거는 주사가 너무 귀엽고 작아서 안 울었어.
그랬어?
피 뽑을 땐.
예나 얼굴 되게 부었네?
아이고.
여기 눈? 양쪽? 맞아요?
대답을 했네.
어디 수술 받으러 왔어?
눈 받으러 왔죠, 양쪽.
예나 눈 예뻐질 거야. 눈 안 찌르고.
응, 치료받아서.
하나도 안 아플 거야. 자고 일어나면 돼. 가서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. 예나 씩씩하니까
나 아까 전엔 잘 잤으면서.
또 잘 자면 돼. <laughs>
내도.
팬티 안 입었대요. 너 팬티 안 입었지? 팬티 안 입어서.
씩씩하네, 예나.
응.
저희 이송 갈게요. 7병동이요.
예나야, 눈 떠봐. 예나 이제 돌아갈 거야. 눈 떠봐봐. 예나야, 예나야. <laughs> 귀여워. 예나 안 아파? 눈 여기 밑에 안 아파? 진짜? <laughs> 아파? 안 아파?
엄마, 근데 아빠보다
응? 응.
더 귀엽지.
응.
그냥 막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천천히.
아니야.
죄송합니다.
춘향이 고소리 좀 하지.
아빠, 이거 하나 줄게.
응, 감사합니다. 긁지 마, 예나야. 여기 살이. 예나 눈 감고 딱 있어.
됐다. 응, 됐어, 됐어.
눈 감으면 안 아파, 예나야.
눈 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
어, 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
눈물 흘리면 안 돼. 눈물 들어가면 안 돼. 눈물 들어가면 안 돼, 안 돼. 그럼 다시 붙여? 비비면 안 돼, 비비면 안 돼. 여긴 뛰지 말까? 그럼 눈 꼭 감고 있어, 그냥.
예나 눈 딱 감으면은, 어!
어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손수건, 손수건, 손수건.
물티슈?
물티슈 안 되지. 됐지? 살살.
다 끝났어, 끝났어. 끝났다.
눈에 살이 연해서 그래 저거.
응. 엄마 여기 밑에 약 발라줄게. 아니야, 그렇게 해.
근데 나 너무 따뜻해 이거.
따뜻하면 안 돼. 차가워야지.
근데 따뜻해야 되는 거 아니고 차가워야 되는데 왜 따뜻하지?
몰라. <laughs>
조금 멍 많이 없어졌어.
어. 아, 원래 더 심했어?
응.
아, 진짜? 원래 여기 파랬어?
응.
지금 노란네?
응.
아, 사카사카 해줘.
사카사카 해줘.
안녕하세요, 아립니다.
어, 어, 사카사카.
사카사카 해줘.
섞어 섞어 섞어. 아이 간지러. 섞어 섞어 섞어. 아이 간지러. 섞어 섞어. 아 근데 이게 조금 아픈데? 섞어 섞어 섞어. 아 이거야.
얘는? 그럼 얘는?
물고기.
그 밑에는?
와우.
엄마 이거 찍어.
찍지 말라고? 찍고 있는데?
거의 다 멍청하잖아.
아, 밀으라고? 휘샤. 장난 아닌데, 눈. 얘네 눈 엄청 커졌어. 알아?
나!
<laughs> 아야, 아야. 자, 예나, 여기 한번 봐주세요.
랄라랄라 한 걸음, 랄라랄라 두 걸음, 마음으로 들어주기가 제일이에요.
아니, 여기 한번 봐줘, 여기. 잘 불렀어요? 됐다. 윙크 할 수 있어?